한국인 처 사이공 아낙네. 새로 만들어진 산책로가 집 뒤쪽에 생겼습니다. 근 일 년 동안 공사기간이 지루하기는 하였으나 바닷물이 들어오는 작은 호수로 이루어진 공원을 한 바퀴 도는 시간이 이십 분 안팎의 짧은 산책로지만 전에 단골로 다니던 습지대 산책로보다 아름답고 정겨워 요즘 하루 한 번씩 들리는 곳입니다. 호수 가운데 작은 섬에는 오리 등 여러 종류 물새들의 휴식처로 항상 새떼들이 붐비며 따뜻한 햇볕 아래 낮잠을 즐기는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 이곳을 지날 때마다 밀물 때만 바닷물이 들어오고 썰물 때는 도랑이 흐를 뿐 잡초가 엉켜 보잘것없는 곳을 호수로 가꿔 주위 경관을 아름답게 꾸민 설계사의 아이디어에 감탄하며 찬사를 보내곤 합니다. 산책하다가 가끔 마주치는 초려의 동양계 할머니가 유모차를 밀며 다가왔습니다. 어디서 본 듯한 낯익은 얼굴인데 생각이 나지 않아 눈웃음으로 인사를 하며 지나치던 분입니다. 월남 아니면 중국인 같기도 하여 퍽 궁금했었는데 오늘은 먼저 말을 걸어봤습니다. Are you Korean? 그렇다고 대답하자 서투른 한국말로 박씨를 기억하냐고 물었습니다. 그제야 삼십 년 전 어렸던 새색시의 그녀가 떠올랐습니다. 파월 기술자로 가있던 박씨는 오십이 훨씬 넘은 나이였는데도 딸보다 어린 여인을 현지 처로 맞아 남매를 낳았습니다. 그러다가 월남 보트피플을 따라 호주에 도착한 이후 어려운 과정을 거쳐 영주권을 얻었습니다. 파월 기숙자로 갔던 적잖은 분이 월남 여인을 얻어 살림을 차렸던 시절이라 그들 사이에서 태어난 자식들이 아버지를 찾으려고 매스컴을 통해 호소하는 모습을 며칠 전 한국 티비에서 본 기억이 납니다. 임기를 마치고 귀국할 때 월남인 처, 월남인 처를 데리고 온 사람도 꽤 있었지만 대개가 이미 처자식이 있던 유부남으로서 월남 여자를 데려다가 함께 살 처지가 못 되었습니다. 그런 그들은 다시 와서 데려간다는 공수표를 남겨둔 채 떠나와 눈 빠지게 기다리던 자식들이 성장하여 한국을 찾은 것입니다. 월남이 패망 기미가 보이자 월남인 처를 한국으로 보내고서 호주까지 온 사람이나 박씨처럼 함께 호주로 들어온 사람 등은 여러 경로를 거쳐 호주에서 재결합했습니다. 당시 월남인에게만 주어지던 난민 영주 비자를 남편 자격으로 받은 박씨는 영주권이 해결되어 월남인 처와 단란한 가정을 꾸린 이후 건축 기술을 살려 왕성하게 사업을 일으키게 되어 한국에 두고 온 본처와 자식 생각을 자주 하였습니다. 이런 속사정을 이해한 월남인 아내는 박씨에게 방법을 내놨습니다. 내가 서류상 이혼을 해줄 터이니 한국의 아내와 자식을 데려와라. 뜻밖의 말을 들은 박씨는 오히려 당황하였습니다. 이후 그녀는 어머니 나이보다 위인 본처를 모셔다가 뒷바라지를 할 뿐만 아니라 자식보다 연상인 전처 자식들을 여러 경로를 통해 호주로 데려와 신분을 해결해주며 기반을 잡는 데 도움을 주었습니다. 그런데 세월이 흘러 마음이 변한 본처와 자식들은 월남 여인을 핍박하면서 아버지를 돌려주고 물러나라는 것이었습니다.
초등학생인 남매를 거느린 월남 여인은 너무나 기가 막히고 억울해서 박씨를 자주 찾았던 나에게조차 하소연하며 애를 태웠었습니다. 결단은 박씨가 알아서 내려야 한다라고 충고하면서도 나는 마음이 편치 못했었습니다. 박씨는 결국 본처와 이혼을 해 장성한 자식과도 담을 쌓은 채 살았는데 그동안 소식이 끊겨 그 근황을 전혀 모르고 지냈던 것입니다. 박씨는 잘 지내느냐고 묻자 이미 이 세상 사람이 아니라며 애잔하게 눈시울을 적셨습니다. 그래도 아들이 커서 좋은 직장에 다니고 손녀를 돌보며 잘 지낸다면서 그녀의 얼굴에는 무상한 생의 그늘이 드리워져 있었습니다. 월남 여인들 가운데 중국계는 용모도 아름다울 뿐 아니라 마음도 고우며 헌신적으로 남편을 보살피는 현모양처형이 많습니다. 특히 박씨 부인은 더욱 그랬습니다. 풍을 맞아 거동이 불편하던 박씨를 정성껏 부축해 운동시키던 그녀를 볼 때면 한국 부인들과 자주 비교를 했었습니다. 초창기에 온 파월 기숙사들 가운데에는 월남인 처를 거느린 사람들이 좀 있었습니다. 이들은 어떤 경로를 거쳤는지 몰라도 한국의 본초를 데려왔으나 끝내 가정분란이 일어나 시끄러운 소문이 바깥까지 퍼지고 있었습니다. 이런 분은 거의 이혼하였는데 남자가 한국 본초와 이혼하면서 월남 부인을 택한 이유를 보면 어떤 짐작이 갑니다. 우리 생각에는 고생만 시키던 본처 대신 월남인 처를 택한 처사가 파렴치해 보일지라도 깊이 들어가 보면 이해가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지금은 변했지만 그때만 해도 월남 여인들은 한국의 어머니상을 지녔던 것입니다. 얼마 전 경로대학에 나오는 분이 결혼한 월남인 처를 데리러 간다고 해서 깜짝 놀랐습니다. 부인과 항상 다투면서 별거를 하다 결국은 이혼을 해 혼자서 외롭게 살면서도 다시는 재혼을 하지 않겠다던 분이 월남 여인을 재혼 대상으로 맞은 것은 여전히 순종의 미를 간직한 그녀들의 장점을 높이 산 까닭이라고 생각합니다.
남편에게 순종하기로는 월남 여자가 한국 여자보다 훨씬 나을 것이라 여겨 택했는데 자신의 선택이 옳았다며 싱글벙글 웃었습니다. 월남에 가서 결혼을 하고 몇 개월 살아보니 마음에 꼭 들었다고 합니다. 말이 통하지 않아도 사랑을 나눌 수 있는 것을 보면 창조주의 오묘한 섭리가 아닐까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사이공 아낙네들은 사십 년 이상의 전란으로 절대 숫자가 부족한 남자에게 복종하며 헌신해야 한다는 의식이 뿌리 깊이 박혀 있을 것입니다. 그녀들의 한국인 남편 나이가 칠십 대 노인이 되어 거동이 불편하고 무능력하지만 아직도 오십 대 사이공 아낙네들은 남편에게 순종하면서 섬기고 있습니다. 언어가 다르고 살아온 환경이 다를지라도 내가 아는 대부분은 지금도 변함없이 사이공 아낙네와 오손도손 살면서 부를 축적해가고 있습니다. 이는 황혼 이혼율이 세계 제일이라는 오명을 듣는 한국의 현실과 비교되며 한국인 남편과 사는 사이공 아낙네들이 대견해 보이기도 합니다. 파월 기술자들이 쉽게 현지처를 얻을 수 있을 만큼 성이 개방된 연호는 월남은 상하이 날씨 영향을 받아 건물이 은밀하게 밀폐된 공간이 아닌 허술하게 노출된 상태로서 어른들의 성행위를 보고 듣고 성장하여 정조관념이 허술한 데다가 월남 여인들은 왜소한 월남 남자보다 출중한 용모의 한국인에게 쉽게 현혹되어 서로 다투어 결합하기를 원했기 때문입니다. 더구나 낙태를 가장 큰 죄악이라고 여기는 월남 여인들은 한국 남편의 본처 자식이 있는 줄 알면서도 아이를 낳아 길렀습니다. 그리고 심한 핍박을 받으면서도 끝까지 살아줄지 모를 남편 남정네를 한국이며 호주로 따라다녔던 것입니다. 그렇게 난 자식들은 본처 소생으로부터 멸시를 받고 자랐지만 지금은 모두 성장하여 호주 속에 든든히 뿌리를 내리고 있으며 한국인과 월남인의 새로운 혼혈 가계를 이루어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자장가를 부르는지 가냘픈 노랫소리와 함께 멀어져가는 사이공 여인의 뒷모습을 쳐다보면서 허무한 삶을 되씹어 봤습니다. 꽃다운 나이로 나이 많은 이국 남자를 따라 호주까지 와서 자궁에 씨를 받아 낳고 길러 뿌리를 내리게 한 또 하나의 인생 여정이 파노라마처럼 뇌리를 스치고 지나갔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지난 제가 삼십 년 이상 사는 동안에 겪었던 그 여러 가지 얘기가 많은데 그 중에서 한 가지 얘기를 했습니다. 앞으로도 어, 초창기 정착할 당시에 우리 이민 일 세들이 정착할 당시에 일어났던 여러 가지 재미난 얘기를 앞으로 계속 하겠습니다. 이 저의 채널을 기억하시고 고정시켜서 저의 채널을 많이 봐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